허리 디스크는 보통 우리 디스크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럼 이 디스크는 과연 어떤가 우리 알아보면요. 디스크는 보통 척추뼈와 뼈 사이에 있는 연골 성분의 구조물인데요. 대개 우리 몸을 부드럽게 한다든지 외부로부터 어떤 충격이 왔을 때 신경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통 일을 하거나 많이 오래 앉아있고 잘못된 자세를 하게 되면 이런 디스크의 어떤 퇴행성 변화, 즉 노화가 빨리 진행이 돼서 이것이 디스크를 갈라지게 하고 또 그 안에 있는 수액 성분이 흘러나와서 어 우리 신경 주위에 자극을 주고 염증을 일으키게 되면 바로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픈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통증이 오는 경우를 우리가 허리 디스크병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보통들 여러분들 보통 디스크, 디스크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런 허리 디스크병이고요. 그 원인은 바로 여러분들의 잘못된 자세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빨리 이해하실 겁니다. 보통 우리 허리 아프고 다리가 땡기고 저리고 이런 증상 나타나는 병 중에는 허리 디스크뿐만 아니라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병이 있죠. 어, 많은 어르신들 분들이 다리가 아팠을 때 아, 협착증이 왔구나 이렇게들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흔히들 다리가 아프면 아, 좌골신경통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통증을 어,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과연 이런 척추관 협착증은 어, 디스크하고 뭐 다른 병인가? 어떤 병인가를 어, 잠깐 우리가 알아보게 되면요. 어, 척추관 협착증은 어, 주로 이 척추관에 신경이 지나는 통로가 좁아져 있는, 주로 협착이 일어나서 일어나는 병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통 디스크 그러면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신경을 자극주고 염증을 일으키고 이것이 나아가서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척추관 협착증은 좀 디스크하고 좀 다른 게요. 어, 단순히 디스크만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디스크가 퇴행성으로 튀어나오고 또 어, 신경관에 있는 관절, 관절이 두꺼워지고 또 인대가 점점 두꺼워짐으로써 신경이 지나는 통로가 전체적으로 좁아지게 되죠. 즉 협착이 일어나서 신경을 꼭 졸라매는 이런 협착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협착증이 생기게 되면 주로 다리 쪽으로 저리고 터질 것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디스크하고 다른 점이고요. 가장 특징적인 것이라면 디스크는 보통 앉아있을 때 많이 아파요. 하지만 척추관 협착증은 앉아있을 때는 하나도 안 아프고 주로 걸어 다닐 때 다리가 땡기고 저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디스크하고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어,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들 중에 허리에 무리를 일으키고 이런 통증을 일으키는 많은 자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허리 아프고 그러면 흔히들 뭐 어디가 아프다고 생각, 뭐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이 바로 뭐, 아, 교통사고 아니면 무거운 물건 들다가 이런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허리가 아프고, 어, 다리가 아픈 거의 원인, 많은 원인 중에 하나는요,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자세, 어? 앉아있는 자세가 잘못해서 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앉아서 일할 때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서 일을 하게 되면 이것이 바로 허리를, 어, 바로 노화를 빨리 진행을 시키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보통 허리는 만곡, 앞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에, 만곡을 일으키게 되는데, 보통 여러분들 오래 앉아서 일을 하시게 되면 어떻게 되죠? 허리가 구부러지죠. 이렇게 허리 구부러지면서, 어, 허리 쪽에 있는 척추뼈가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에, 디스크에, 에, 부적절한 어떤 압력이 전달되고 이것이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를 빨리 야기시켜서, 어, 어떤 디스크로, 어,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디스크를 일으키는 가장 나쁜, 어, 적은 첫 번째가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있는 자세, 그리고 생활, 나쁜 생활 습관이 가장 큰 문제가 되고요. 두 번째로는, 어, 체중이 요새 많이 부는 분들 많죠. 그래서 비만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디스크가 퇴행성 변화가 심하게 일어납니다. 또한 이제 현대인들은 보면 운동도 많이 안 하고 그냥 주로 자동차 많이 타기 때문에 이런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허리 주위의 근육이 약해짐으로써 이런 디스크가 쉽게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잘 신경 써서 조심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